서명만 해주시면 됩니다.
제 이름으로 할까요? 선생님 성함만. 안녕하십니까. 디지비 대구은행 경북동부본부장 김태형입니다. 올해에도 어, 지역 인재를 육성 지원하는 영천시 장학사업에 동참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앞으로도 어, 지역사회와 함께 동반 성장하는 대구은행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아, 예, 안녕하십니까.
예.
예, 제가 직접
예. 맞나요?
두 분께서 박수 크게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자, 촬영하겠습니다.
아, 영천시 그 장학금이 생각보다 조성이 많이, 많이 돼 있네요.
얼마 안 됩니다.
삼백, 삼백 가까이 되어 있다고.
삼백칠십삼억.
어.
오, 정말 대단하죠.
어.
그 반은 다 대부분은 다 갖다 줍니다.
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항상 뭐 중간중간 생길 때마다 뭐 다시 예탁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잘 관리하겠습니다.
아, 그 장학금 저번 그 기금을
예, 기금을 이제 한 군데만 하면은 주력을, 주력으로 이제 저희한테 예치를 해주시면 항상.
대구은행에 예치하죠.